빠꾸. 네, 안녕하세요. 빠꾸대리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일 토요일이고요. 일곱 시 이십칠 분입니다. 오늘 안산 고잔 홈플러스 쪽 항상 나와서 대기하던 곳으로 나왔고요. 오늘 좀 천천히 나왔습니다. 평상시보다. <laughs> 어차피 오늘 안산 관내만 탈 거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점수 받기 시작하려면은 시간도 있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아홉 시에 나오면은 콜이 좀 밀려서 타기가 힘들어서 단독 배정권이라도 있으면 제가 좀 일찍 나왔을 텐데 쿠단밖에 없어갖고 출근하면 주는 그 세 장밖에 남아있는 게 없어서 너무 일찍 나와서 쓰면은 이따 늦게까지 일하는데 지장이 생겨가지고 오늘 좀 천천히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 카카오콜만 해서 <clears throat> 안산 관내만 타다가 이따가 뭐 한 시 넘어가면은 뭐 콜마너나 로지 팀에 뭐 섞어서 탈 수도 있는데, 그전에는 오늘 점수를 못 만들어 놓으면 내일 다음 주가 강등이에요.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음 주 뭐 내내 뭐 비 떠 있는 것 같은데 뭐 큰일 났습니다. 다음 주. 음. 그리고 어저께 올라갔던 영상 중에 그 <clears throat> 원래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와, 진짜 소름 돋는 게 <laughs> 댓글 한 분이 달아주셨는데, 다음 주는 뭐 다음번에는 이제 강원도 도전하시는 건 어떠냐 이렇게 무-, 질문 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생각을 강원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지만, 음, 제가 요번 주 이제 충청권을 한 일, 오 일 동안 평일에 계속 내내 내려갔잖아요. 버스 타고 내려가고 했는데, 이게 원래 처음에는, 음, 그냥 제 스스로 공부도 되고 우리 단톡방 팀원들한테 나중에 이제 정보 공유를 해드리려고 내려갔던 건데, 어저께 올라올 때쯤 되니까 뭔가 좀 재밌더라고요. 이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이거를 뭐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게 같이 해서 약간 컨텐츠식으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약간 유튜버 분들 중에 아, 아직까지 그런 분들은 안 계신 것 같아요. 다들 뭐 이제 뭐 매출 뭐 이런 거 뭐 어디 가고 정보 공유 그런 건 있는데, 약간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어 뭐 약간 뭐 대리운전 대신 가드립니다 해서 그런 걸 한번 찍어볼까 진지하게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때마침 뭐 강원도 도전은 어떠시냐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그러니까 뭐 평상시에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가보고 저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강원도 어디가 좋다고 하던데 내가 콜을 잡고 가기는 어렵고, 그리고 거기서 뭐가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뭐 그리고 뭐, 음, 나는 가보고 싶은데 아, 이 시간대 가면은 죽을 것 같아서 못 가겠고, 그러니까 단가는 좋은데 가면 죽을 것 같아서 포기하는, 포기하고 그냥 버리는 카드들 그런 거 있으시잖아요. 타다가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제가 <laughs> 대신 가서 한번 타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여기서 안산에서 제가 거주를 하니까 뭐 충남권을 가든 아니면 뭐 이제 강원도 쪽을 가든 이거를 뭐 콜을 타고 가기는 어렵고요. 충북권, 충청권 저 요번 주에 갔던 것처럼 정확하게 충북권이죠. 충북에 요번에 계속 내려갔던 것처럼 뭐 버스를 타고 내려가든 지인 탁송이 있으면 지인 탁송을 타고 이동을 하든, 음, 그렇게 이동을 해서 뭐 살아 돌아오는 거나 아니면 그쪽에서 무슨 콜이 뜨는지 한번 그런 거를 한번 정보 공유하면서 그런 걸 한번 찍어볼까 고민이 됩니다. 고민해보고 있었고, 그렇게 한번 시행을 한번 해볼까도 생각 중이라서, 어, 아마 저도 이, 내일은 이제 쉬면서 제가 고민을 해볼 건데, 내일 고민해보면서 뭐 어디로 갈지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다음 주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아직 <clears throat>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인데, 음, 댓글로 뭐 내가 가보고 싶었던 곳이나 아니면은 나는 이런 콜카드를 봤었는데 가면 죽을 것 같아서 못 갔던 데나 아니면 뭐, 뭐 어디가 좋다고 하던데 거기가 진짜 좋은지 한번 가봐달라 <laughs> 그런 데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하나 뭐 이렇게 어디 추천드립니다, 어디 한번 가보세요, 이런 데 남겨주시면 제가 뭐 구성을 짜서 어떻게 뭐 교통편이나 이런 걸 생각해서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제가 한번 거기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뭐 말도 안 되게 저보고 <laughs> 가서 그냥 죽으라고 뭐 그냥 뭐, 뭐 부산을 가보세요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좀 힘들고, 어느 정도 가면은 뭐 거기가 좋다고 하더라 뭐 이런 쪽으로 추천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리운전 대신 가드립니다, 뭐 대신 해드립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구독자분들하고도 같이 약간 소통할 수 있게끔 한번 그런 거를 한번, 다음 주가 비가 오면 장비 가지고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날씨 보고 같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생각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콜 잡기 전에 먼저 영상부터 켰는데 말이 좀 길었죠. 그래갖고 한번 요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갖고 영상을 켰는데, 음, 이제 일곱 시 반 넘었으니까 이제 후단 키고 이제 안산 오늘 관내 콜로 해서 열심히 해서 퍼플 점수도 맞추고, 그리고 오늘 열심히 해서 뭐 적당히 타다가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뭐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이번 주 내내 지방 내려가서 많이 피곤하니까 음, 오늘 적당히 핑콜 타다가 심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해서 열심히 타겠습니다. 빠꾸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어, 후단 켜놓고 대기하고 있다가 음, 배곧 가는 것도 있었고, 뭐 외곽 나가는 콜은 괜찮게 있었습니다. 뭐 서울 나가는 콜도 있었고, 어, 여러 개 있었는데 성남 가는 것도 있었거든요. 와, 그거 손이 나갈 뻔했습니다. <laughs> 손이 나갈 뻔했는데 꾹 참았고, 콜은 많이 있었는데 안산에서 핑콜로 점수 채우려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다 패스하고, 저쪽에 안산 화랑유원지 캠핑장에서 사동 가는 핑콜 들어 바닥에 떨어지는 거 잡았습니다. 빠꾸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안산 사동 도착했습니다. 빠꾸 여덟 시 사십구 분입니다. 한 대 앞으로 넘어와서 여기 삼성 서비스센터 여기 사거리에서 앉자마자 <laughs> 바로 들어왔습니다. 콜이. 빠꾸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월피동이 아니라 그 저기 일동으로 착지가 변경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일동으로 왔고, 운행 시간도 더 금방 끝났고요. 고객님이 또 팁도 만 원 주셔가지고 만 원도 받았습니다. 빠꾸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앉아서 담배 불 붙이고 다 피지도 않았는데 백 미터 안에서 바로 들어왔습니다. 운이 좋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일동에서 잘 안 뜨는데, 어, 부곡동 가는 거 잡았고요. 담배 하나 피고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부곡동 도착했습니다. 빠꾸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laughs> 아까 전에 신안운동장 뒤쪽에 떨어져 가지고 성포까지 넘어왔다가 중앙동 넘어왔다가 고잔 신도시까지 넘어오는데 카카오콜을 와 하나 봤습니다. 하나. 장곡동 가는 거. 와, 근데 고잔 신도시 들어와서도 콜이 엄청 밀립니다 지금. <laughs> 토요일인데 아직까지도 점수가 천점 초반대고 그래서 그런지 콜이 엄청 밀리네요. 삥콜이 그리고 안 뜹니다. 왜, 왜 이렇게 안 뜨죠? 다 뭐 어디 가셨나? <laughs> 다 하긴 뭐 휴가철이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아 진짜 콜이 엄청 안 뜨네요. 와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빠꾸 열두 시 십 분입니다. 화성 매송면 도착했습니다. 빠꾸 열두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음, 금곡동까지 라이딩해서 쭉 넘어왔습니다. 쭉 넘어와서 <clears throat> 아우 머네요, 멀어. <laughs> 쭉 넘어와서 아, 수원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빠꾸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clears throat> 수원역 도착했습니다. 빠꾸 한 시 반입니다. 와, 수원역 오늘 같은 날 안산 들어가는 거나 정왕동 시흥 가는 거 뜰만한데, 왜냐면 외국인들은 빨간 날에 이런 수원역 쪽으로 와갖고 많이 놀기 때문에 뜰만한데 하나도 안 뜨네요. 근데 뭐 안산하고 정왕동만 안 뜬 게 아니라 콜도 별로 없, 없긴 한데 수원역 일단은 뭐 인계동 수원시청 위쪽에 있는 인계동 그 가 쪽 하나 떠서 아, 인계동 가서 안산 거 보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아우, 인계동 도착했습니다. 빠꾸 두 시 십칠 분입니다. 와, 안산콜 진짜 하나도 안 뜬다. <laughs> 아니면 떴, 떴는데 제가 못, 못, 받, 못 받거나 안 보이거나. 아, 빡세다 빡세. 근데 푸단 시간이 이제 거의 한 이 분 남았어요. 그래갖고 아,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거. <laughs> 더 이상은 끝나면은 이제 복귀를 못 하기 때문에 어, 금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금곡동, 인계동에서 금곡동 이만 오천 원 찍어주면 단가 괜찮죠? 이만 보니까 요거 빨리 타고 가서 화홍병원에 트루카 하나 예약해놨습니다. <laughs> 하나 있는 거 제가 봐놨어요. 그냥 차라리 금곡동을 잡고 들어가서 그냥 트루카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어차피 저거 유플러스도 저거 트루카 쿠폰 쓰면은 공짜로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타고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빠꾸 <clears throat> 두 시 사십 분입니다. 금곡동 도착했습니다. 빠꾸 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음, 안산 복귀하고 있습니다. 트루카 타고 복귀하고 있고요. 어, 오늘 간단하게 심하이 하고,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그냥 퍼플 후딱 맞추고 한 시에 심하이 치려고 했는데, 와, 고잔 신도시 아까 전에 월피동 그 신화운동장 뒤에 거기 부곡동이라고 불렸던데, 그쪽에서 와, 고잔 신도시까지 라이딩해서 오는데 장곡동 하나 봤다고 했잖아요, 카카오콜에. 아, 진짜로 안산 삥콜 잡기 너무 힘들어요. 진짜 점수가 낮으면은, 점수가 높아도 거의 뭐 진짜 카카오 안산 삥 진짜 엄청 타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사실 좋은 단가 보기도 힘든데, 와, 씨, 풀출근하셨는지 아니면 콜이 없었던 건지, 와, 진짜 보기 힘들었습니다. 안산콜 복귀하기가. 어찌됐든 한 시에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점수 맞추려고 매송면 튀어나갔다가 매송면에서 잽싸게 금곡동 가서 수원 삥콜 타고서 뭐 결국에 안산까지는 지금 트루카 타고 복귀하고 있는데, 오늘은 여덟 콜 순식으로 십칠만 사천 원 찍었습니다. 뭔가 뭐 약간 아쉽죠. 왜냐면 고잔, <laughs> 고잔 안산에서 두 시간을 죽었으니까. 그거 안 찍었으면 충분히 뭐 두 시간 동안 삥콜 잘 태웠으면은 충분히 한 이십삼만 원 이상은 찍을 수 있거든요, 이 시간이면. 아, 근데 두 시간 죽은 게 너무 컸습니다. 와, 씨, 뭐, 한 시간은 죽은 게 맞고, 근데 한 시간은 단톡방 팀원이랑 너무 수다 떨고 있다가 <laughs> 집중을, 집중을 안 했어요. 지금 콜장 좀 집중했어야 되는데, 근데 뭐 수다 떠는데 너무 재밌었고, 또 뭐 오늘 뭐 매출을 뭐 얼마를 찍겠다고 뭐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나온 것보다는 카카오 점수 퍼플 만들자라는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아쉬운 건 없는데, 어찌됐든 오늘 이렇게 심하이 치고요. 어, 빠꾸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인트로 처음에 제가 콜 잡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에는 근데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장비 들고 이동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날씨 보니까 뭐 내일부터 비 엄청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빡셀 것 같고, 음, 비 안 오는 날로 해서 제가 한번 또 대리운전 대신 가드립니다. 한번 컨텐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저는 솔직히 어느 좋은 콜지를 가도 저는 뭐 잘 타질 못해서 거의 매출은 항상 일정해요. 거의 뭐 이십만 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 기사라서 뭐 어디 가서 죽어도 뭐 이십만 원 전후, 어디 가서 뭐 잘 타도 이십만 원 전후, 막 이렇게 고수분들처럼 삼십만 원 순익 넘기는 기사가 아니라서, 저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그렇게 혹시 뭐 추천해 주시는 데나 아니면은 뭐 여기 가봤는데 좋더라, 한번 가, 한번 일주일 내내 한번 가서 한번 해봐라, 뭐 이런 데도 좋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아, 난 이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솔직히 나 무서워서 못 가겠다, <laughs> 빠꾸 네가 한번 가서 한번 봐줘라, 그런 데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 맞춰서 충청 뭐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진짜 뭐 이상한 데는 그런 데는 안 됩니다, 솔직히. <laughs> 저도 기, 기본적인 매출은 좀 찍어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어, 여기 뭐 용인이든 뭐 평택이든 천안이든 아니면 뭐, 뭐 당진, 뭐 태안, 서산, 뭐 그 다음에 뭐 강원도 쪽, 강원도 쪽 아니면 뭐 강북, 뭐 상관없으니까 음, 추천해 주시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보고 저도 생각해보고 해서 주말에 고민해보고 비 오는 날까지도 고민해보고 해서 제가 일정 맞춰서 그렇게 한번 일주일 요번에 탔던 것처럼 그렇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빠꾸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안산 복귀해서 맥주 한잔 먹고 저도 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오늘 이렇게 해서 심하게 치겠습니다. 오늘 휴가철인데도 출근하신 기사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빠꾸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